트랙부터 yeah. You know what time is right now, right you yo. 'Cause I'm back again, yeah, once again. I'm Joe PD on back again. I'm back again, yeah, once again. 이인순이 on top again. <laughs> 아, 나 기억이. 아, 정말 너무 오랜만에 하는 거.
여기까지 모든 게 다 한수회 노래방과 위대 미친 듯이 내 길을 밝힌 한우리 하늘은 충분히 너무나 불우리 아무것도 모르게 바뀌니까 묻지나 마라 내가 누군지.
요 여기는 아 사이판. 요 여기는 아 사이판. 타서 내 얼굴은 완전 난장판. 타서 내 얼굴은 완전 난장판. 괜찮아, 이건 우리 판판판. Yo, H.O.T. very hot. Hot. That's right, that's right. Okay, okay. 잘 들어봐. Listen, listen. Yo, Sun, S-U-N is sun 하면 비 선배님. It's rainy, go rainy. It's rainy, go rainy. 여기 사이판 내 얼굴 난장판. 여기 사이판 내 얼굴 난장판. Yeah.
잘했다. 내가 바로 차학연, 바로 빅스 리더 N. 라비에게 랩을 배웠지. 내가 한국의 JG.
아, 이게.
먼저 코인 넣네요.
Yo, 내 주제는 고기. 이 소고기, 돼지고기, meat고기. Meat고기 맛있어. 소고기, 쌈장, 요즘 다 찍어 먹을 수 있어. My precious 주세요.
알아듣기 쉽게.
학창 시절부터 연예인 데뷔까지 나는 이런 적이 있다. 너는 못 먹것을 먹어본 적이 있다.
영어 예능감.
아이유 나이스샷.
시청률을 원한다면 나를 써. 마시멜로보다 달콤한 난 아이유. 보다시피 어른 아닌 난 아이유. 예능감 부족하단 엄마의 잔소리. 나는요 예능이 좋은걸 어떡해.
이거 뭐야. 이걸 진짜 방송에 쓰신다고요? 방송에 나간다고요?
네. Hey yo, Hitman Bang introduces Hit It, the second audition. Rap, dance 노래로 상대방의 기선을 제압해. 어떻게들 방탄이란 bad. 난 여기서 라임과 flow로 내 batch.
저희 샤이니 월드의 랩인데요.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Bling bling is 종현. 우리 방역팀은 태민. 두부 올리다는 온유. 샤이니 만능 열쇠 키. 불꽃 카리스마 민호. My name is 민호.
네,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You know, you know, 넌 너무 멋져. 남자가 봐도 반하겠어.
H 유진 정말 잘생겼고 그리고 랩도 잘하고 처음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벽해.
Yeah.
그게 바로 perfect. 그게 바로 인생의 진리지.
Yeah. 네, 그 인상적이죠.